안녕하세요. 화훼장식 기사 한선미입니다. 오늘은 불금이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주말에 결혼식에 갈 예정인데요. 본식 부케는 결혼식에서 예식장에 예약이 되어 있다고 해서 간단하게 던지는 부케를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소재를 알아볼까요? 요즘 벌써 추워져서 좀 따뜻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의 핑크색 튤립을 고민 끝에 구입을 하게 됐고요. 카라는 흰색 카라를 구입해 왔습니다. 5송이가 한 단입니다. 요 뒤에 보이는 꽃 있죠? 디디스커스, 스노우베리 화이트. 그린 소재는요, 조금을 사용하더라도 한 단을 구입해야 하거든요. 무늬 산호수, 푸테리스, 아이비를 2단 준비했습니다. 리본이고요. 부케가 예쁘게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던지는 부케를 완성하였습니다. 사랑스러운 느낌의 부케가 나오기를 바랬는데 오늘 마음에 드는 부케가 나왔습니다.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던지는 부케는 행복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준다는 의미가 있다고 해서 저는 던지는 부케를 만들게 돼서 더 행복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카라 한 송이로 부토니어를 만들었습니다. 신랑 되시는 분이 키도 크시고 몸무게도 아주 날씬하지는 않으셔서 조금 옆에 꽃으로 살을 붙여봤습니다. 행복하세요.